자, 여튼도 어서오시고 지금 보시면은 수료 쿠폰이 굉장히 많죠. 연말 결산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해가지고 뭐 PC방 쿠폰도 있고, 쿠폰 있으시면은 돈을 바꿀 수 있는 강화장사를 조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공식 자체는
1카 오버롤 마이너스 4 5장, 2카 갈 때고요. 그리고 2카 오버롤 마이너스 2 5장, 3카 갈 때입니다.
조금 보여드리면은 2카가 107이니까 2카 오버롤 마이너스 2 5장, 105짜리 5장 내면 되고요. 네, 예. 요렇게 하면 되고, 요게 이제 붙을 확률 한 75% 정도 되니까 요게 팔리는 게 30억 정도에 팔리거든요. 수수료 쿠폰 이제 적용하시면은 이렇게 되고, 요게 구매가 한 9억 정도면 충분히 합니다. 지금 105가 1억 9천 밑으로 살 수 있거든요. 한 2억 정도 산다고 치면은 10억 정도 하면은 장당 한 9억 정도 나오고, 조금 많으신 분들은 한 30장 있을 텐데 한 250억 정도는 벌 수 있는 거죠. 요런 선수들 목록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여기서부터 공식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요. 강화 비용하고 봤을 때 2카가 더 싸다 싶으시면은 2카를 사셔서 바로 하시면 되고, 1카가 싸다 하시면 1카 사셔서 하시면 되고요. 하시기 전에 꼭 계산을 한번 하고 하세요. 가격이 높은 것들은 수료 쿠폰은 개수 적으신 분들이 하시는 게 좋아요. 예를 들어서 뭐 한 100억 투자해가지고 20억 벌 거냐, 아니면은 30억 투자해서 10억 벌 거냐. 수료 쿠폰 많으신 분들은 잘게 잘게 쪼개서 하시는 게 나을 거고, 수료 쿠폰 적으신 분들은 크게 크게 하시는 게 나을 거고, 수료 쿠폰 버리지 마시고 싼 거에 쓰지 마시고, 뭐 10억짜리 5억짜리 받는데도 수료 쿠폰 쓰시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